마지막 이 시간들 속에서 또 예수님의 이 기도에 함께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이 따뜻한 음성, 아버지라고 말할 때 아들이 가지고 있는 신분의 자격, 그 관계가 있는 거죠. 영원한 사랑과 소망이란 제목으로 예수님의 이 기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에서 25절, 26절 이 말씀을 읽으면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은데 사실 제가 딱 느낀 인상은 무슨 말인가 모르겠다 이런 거였어요. 사실 이게 쉬운 듯한데 무슨 말인가 모르겠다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이 새벽 본문이 저에게는 가장 스트레스였습니다. 이게 지금 한 두 달 전, 한 달 보름 전에 이미 이 본문은 다 나왔을 거예요. 제목이랑 나왔는데 제가 후회를 했어요. 아, 내가 왜 이걸 이렇게 잘랐을까? 잘못 잘랐다. 이 나누기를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걸 또 고민하고 고민하니까 하나님 마음도 이렇게 주시는 것 같아요. 자, 영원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영원한 시간. 이 지구가 만들어지기 전, 그리고 이 우주가 탄생되기 전 영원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 영원한 시간은 우리가 계산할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없고 경험할 수 없는 시간, 머릿속으로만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그 영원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 영원한 시간 속에 성부 아버지가 계셨고 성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 두 분은 사랑의 관계였습니다. 사랑의 관계. 근데 이 사랑이랄 때 우리가 흔히 사랑 이러면 딱 벌써 감정적인 어떤 이성적 사랑을 우리가 딱 판단하잖아요. 그런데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그런 감정적인 사랑의 그 관계가 아니라 관계적이고 지속적인 관계입니다. 관계성이 있고 지속력이 있는 사랑의 관계라는 거죠. 그 아버지 앞에 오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마지막 기도를 올리시고 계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그 십자가라는 구속의 역사의 정점에 위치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엿보는 거예요, 지금. 자, 요한복음 17장은 이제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제가 첫째 날 얘기했듯이 여러분이 기도가 뭔지 애매하고 조금 이게 조금 선명하지 않으면 요한복음 17장을 계속 읽으시면 돼요. 그러면 저는 이 예수님의 기도 속에 우리의 기도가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1절부터 5절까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예수님 자신의 기도였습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 그리고 6절부터 19절은 제자들을, 남겨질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20절부터 오늘 끝나는 26절까지 누구를 위한 기도였습니까?
미래 성도들, 교회 공동체, 여러분을 위한, 저를 위한 예수님의 기도가 녹여져 있는 거예요. 세 가지의 파트로 해서 예수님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맨 마지막 26절에 가시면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여러분 원래 마지막도 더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예수님이 이 기도를 마무리하시는가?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나도 그들 안에, 그들은 누구예요? 교회 공동체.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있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이 기도는 우리가 우리에게 적용이 되고 우리가 그 예수님의 기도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안심하셔야 돼요. 안심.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길을 잃은 한 어린아이가 숲속에서 길을 잃어버린 어린아이가 헤매고 있습니다. 그런데 등불을 들고 아빠가 나타났어요. 컴컴한 밤 숲길에서 길을 잃었던 이 아이에게 아버지가 등불을 들고 나타나서 아이를 집으로 데려가는 장면을 우리가 떠올려 보시면 그 아버지가 들고 있던 빛을 볼 때 아들은 안정과 사랑을 느끼게 되겠죠. 우리가 예수님의 영광이랄 때, 예수님의 은혜라고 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뭐냐면 안전과 사랑입니다. 그게 왜 그렇게 될 수 있냐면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고 예수님이 이 17장에서 녹여놓은 기도 때문에 이 기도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이 되게 어려웠어요, 진짜. 그런데 한 가지 발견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사랑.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40분간 저희 신대원 때 결론도 내리지 못하는 그 말빨들, 어려워요, 되게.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랄 때는 하나님의 본질적 그분의 속성이 있거든요. 그분의 속성이 두 가지가 있는데 뭐 나눌 수는 있어요, 얼마든지. 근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그 본질적 속성 중에 거룩과 사랑이 있습니다. 거룩과 사랑. 그 거룩이 뭐냐? 거룩이 25절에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않고 어떻게 부르십니까? 의로우신 아버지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속에 의, 그 정의, 거룩, 그 거룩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이 있고, 그리고 오늘 세 번 등장하는 이 단어, 24절에 등장하는 사랑이란 단어, 26절에 두 번 등장하는 사랑이라 이 단어, 이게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랄 때 그 영광 안에 들어가 있는 하나님의 속성은 거룩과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이제 이 영광을 드러낸다고 할 때는 하나님이 세 개의 사역을 통해서 드러내십니다. 창조, 섭리, 구속인 거예요. 어렵죠, 여러분? 창조, 하나님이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데 그 창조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이 우주 만물이 지어진 거 보세요. 얼마나 질서정연한지 몰라요.
진짜 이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이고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유지시켜주는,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그 유지시켜주는 이 모든 섭리가 있어요. 섭리. 이 새벽에 여러분이 잠 안 자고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여러분 인생의 하나님의 섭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시간에 여러분이 이 공간에 머물게 하는 하나님의 통치, 섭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구속이 있습니다. 이 구속은 예수님을 통한 십자가의 속량이에요. 예수님을 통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걸 증명해 내시는 거예요. 막연하게 내가 너희를 사랑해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속해 주신 것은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 내신 거예요. 이게 영광이에요, 영광. 시편 19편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이, 우리가 보는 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대요. 이것도 막연해요, 사실. 이게 어떻게 그 영광을 다 드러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공간 안에서는 하늘은 어쨌든 우리가 볼 때는 어마어마한 규모니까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가장 큰 규모가 하늘, 우리가 보는 하늘 공간이잖아요. 이 공간이 그분의 영광을 선포한대요. 이 정도까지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밖에. 그 하나님이 이제 그 영광을 누구에게 주냐면 아들에게 주시는데, 자, 24절 한번 보시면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그 내게 주신 자는 누구냐면 교회입니다. 여러분이에요. 나 있는 곳에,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 나 있는 곳이 어디예요? 영원한 시간 속에 있던 하나님과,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함께 계셨던 그 공간, 그 공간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나라. 여러분이 장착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 나 있는 곳에, 아버지여 내게 있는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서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어떻게 했다고요? 나를 사랑하셨다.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미 영원한 시간 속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사랑의 관계 속에 있었던 거예요. 창세 전부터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셨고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게 예수님의 이 잡히시던 밤에 드렸던 고요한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드려졌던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나 있는 곳에 그들이 있게 달라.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해주십시오. 그럼 예수님의 영광이 뭐죠? 반짝반짝 눈부신 빛이 아니에요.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십자가를 십자가의 영광이라 표현도 하잖아요. 예수님과 연관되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보기 원한다. 이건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누렸던 그 사랑의 관계, 그 영광의 모든 시간들을 공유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공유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25절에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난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의로우신 아버지로 표현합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그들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시구나를 우리가 아는 겁니다. 말씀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거예요. 자, 이제 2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하나님이 이제 이 사랑의 연결 관계를 확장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자, 하나님과 예수님이 사랑의 관계 속에 있었는데 이 관계 속에 우리를 끌어들입니다. 누구를 끌어들였다고요? 우리를 끌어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삼각관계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랑의 관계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왜요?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기도가 우리를 끌어당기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끌어당겨서 우리가 그분과 예수님과 관계되고 지속적인 사랑의 위치 속에 놓여 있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말로만 하니까 못 알아들으시겠죠? 제가 차장로님의 장례를 치르는 시간에 정장로님과 저기 벽제 성화원에서 잠깐 시간을 좀 가지면서 대화를 했는데 제가 경험한 장례 중에 이런 장례가 있었습니다. 한 분의 성도님이, 권사님의 남편 되셨던 성도님이 한 20년간 뇌경색으로 침대 생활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임종을 앞두시고 이제 흐름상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 권사님이 저한테 급하게 연락하셔서 목사님 좀 오셔서 임종을 준비해 달라는 거예요. 제가 갔어요. 막 진짜 숨이 헐떡이고 상황이 굉장히 급박했어요. 근데 그때 권사님이 그 남편에게 뭘 얘기하셨냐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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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이름 불러, 예수님 이름 불러. 여보 여보 예수님 생각만 해. 다른 거 생각하지 마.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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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만 불러. 막 그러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찬송가 246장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이 찬송을 1절부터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절을 지나서 이제 3절을 하려고 하는 순간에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고 이 찬송을 딱 부를 때 그 남편 되시는 분이 눈물을 이렇게 흘리시면서 숨을 거두셨어요. 1절과 2절을 듣고 제가 3절 딱 들어갈 때.
그래서 제가 그때 뭔 생각했냐면, 아, 나도 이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도. 여러분, 굉장히 복스러운 마지막 죽음의 모습입니다. 이건 아무나 경험할 수 없는. 근데 이번에 차장로님도 약간 그런 식이었어요. 차장로님도 권사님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면서 돌아가셨어요. 이게 왜 가능하냐면 이게 예수님의 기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원한 사랑과 그 소망, 오늘 설교 제목처럼 이 예수님의 기도 때문에 이게 우리에게 현실적으로 일어나는 마지막 모습의 순간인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아름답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주님 앞에 가기 직전에 누군가가 찬송을 불러준다. 대단한 거예요. 누군가가 여러분에서 기도한다. 그 기도를 들으면서 찬송을 들으면서 주님을 만나러 간다. 와, 이건 완벽한 마지막입니다. 완벽한 마지막. 여러분과 제가 어떤 사랑과 소망 속에 살아가냐면, 자, 요한계시록 7장입니다. 올려주십시오. 여러분, 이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자주 했던 본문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아멘. 여러분, 성도의 영광, 성도가 누리는 소망이 이거예요. 여러분, 다시 9절 올려주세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동서사방의 모든 구원받은 백성들이 아무도 셀 수 없을 만큼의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서 정결을 상징하는 흰옷을 입고 승리를 상징하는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어디에 섭니까? 선대요. 누구 앞에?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이미 창세전에 관계를 맺고 계셨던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앞에 우리가 선대요. 우리가 서요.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고백이 있습니다. 큰 소리로 드리는 고백이 있어요. 뭐예요? 그 고백의 주제가 뭐예요? 구원이에요. 구원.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찬양하는 겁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런 영광을 우리가 곧 경험하게 되니 우리가 마지막 이 땅에서 육신이 눈을 감을 때 그 영광을 바라보니 엄청난 거 아니겠어요? 이 소망은 여러분 표현할 수 없는 거죠. 자, 그곳이 어떤 곳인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3절입니다. 자, 이건 제가 이것도 합독해 볼게요. 이것도 22장 3절에서 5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가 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아멘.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이게 천국인 거예요. 천국. 천국은 다시는 저주가 없는 곳이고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에요. 그곳에서 우리가 그분을 섬기며 그의 얼굴을 우리가 직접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 직접 본대요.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는 곳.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빛이시니까 그 영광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이 마지막 17장의 기도를 하시면서 우리를 천국으로 지금 초청하는 겁니다. 그 사랑의 관계로 끌어당기는 거예요. 아버지와 당신만 공유하셨던 그 사랑을 교회 공동체를 끌어당겨서 교회 공동체의 신분을 완전히 격상시키는 거예요. 이 소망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너무 멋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단순히 개인 신앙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연합된 공동체입니다. 혼자 절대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연합된 공동체예요. 이 엄청난 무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존재하셨던 그 시간 속으로 우리를 이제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이 땅에서 이 세상의 소유나 명예가 아니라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데 소망을 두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 세상에서 조금 더 잘 되는 것, 조금 더 오래 사는 것, 조금 더 손에 쥐는 것, 조금 더 힘을 얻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그 마지막 순간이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 진짜 필요한 것은 여러분이 정말 주님 앞에 부르심 받은 직전에 그 찬송 하나, 기도 소리 하나 들을 수 있다면 그게 최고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이 그동안 누렸던 거, 가졌던 거 못 갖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소망, 영원한 사랑과 소망을 예수님의 이 기도 속에서 우리가 발견을 합니다. 이런 하늘의 언어를 예수님이 기도하셨으니 땅에 살고 있는 우리가 이 땅의 언어 체계로 어떻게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걸 상상하라고, 그림 언어로 한번 그려보라고. 다시는 저주가 없고 등불과 빛이 필요 없는 그곳, 상상할 수 없는 그곳, 상상할 수 없는 그곳, 그걸 자꾸 꿈꾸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 현실을 읽을 수가 있겠죠. 오늘 이 특새의 마지막 날 여러분 그분의 영원한 사랑에 초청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소망, 그 소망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오늘 특새의 마지막 날에 저희의 메시지이자 하나님 말씀입니다. 영원한 시간을 꿈꾸십시오, 여러분. 영원한 시간을 꿈꾸시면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기도에 포함되었다는 사실, 이 예수님의 기도에 내가 포함되었다는 사실에 기뻐하십시오.
이 예수님의 기도에 내가 포함이 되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기도 안에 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의 기도 안에 있다. 시작. 예수님의 기도 안에 있다. 한 번 더요. 나는 예수님의 기도 안에 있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예. 여러분은 예수님의 기도 안에 있습니다.